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칠월 최저가, 예, 아우디 아우디 할인에 <laughs> 자, 안 할게요. 예, 아우디인데 지난달에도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서 말씀드렸죠. 갑자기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가격을 올려버렸어요. 뭐 일 퍼센트씩인가요? 가격을 다 출고가로 올렸어요. 근데 다행히 음, 출고가 인상 전 재고들이 있고, 이거는 딜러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 예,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출고가 인상 전 가격을 적용해주는 재고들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소세 인하는 뭐 전 브랜드가 다 됐지만 뭐 브랜드에 따라서 뭐 국산차는 출고가를 조정해줬죠. 개소세가 인상되니까. 어, 아우디도 개소세 인하 전 재고 그리고 가격 인상 전 재고, 예, 이렇게 적용된 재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 인상되고 <laughs> 개소세가 인상이 되면 출고가가 에이 쓰리 같은 경우도 백만 원이 오-, 넘게 오른단 말이야. 이게 출고가가, 아니 실구매가가 이제 백만 원 올라버리는 거죠. 추-, 차량가가 올라버리는 거죠. 아니 이렇게 되면 어, 뭐죠? 근데 어쨌든 제가 오늘 취합한 재고들은 모두 다 개소세 인하가 적용이 되고 에이 식스 가솔린 꽈뚜로 뿌리를 제거한, 어, 모든 재고는 어, 가격 인상 전 재고가 됩니다. 가격 인상 전, 개소세 인상 전. 그럼 실구매가 차이가 뭐, 뭐 에이 쓰리부터 백만 원 넘게 차이가 나니까 무조건 이, 이 재고 끝나면 백만 원 오르는 거야. 실구매가가 지금 할인을 적용해도. 예. 그, 어, 개소세도 오르는데 가격 인상은 왜 하는 거죠? 왜 하는 거죠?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laughs> 어쨌든 뭐 이게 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왜 썼을까요? 그냥 비엠더블유나 이런 것처럼 뭐 옵션 강화나 강화나. 근데 옵션이 강화가 안 되죠, 그대로죠. 연식 변경도 애매한가요? 예, 국산차도 아니고 연식 변경 되나? 어쨌든 인플레이션으로 가격 인상을 했대요. 근데 아직 인상 전 재고들이 극소량 있습니다. 개소세도 이제 다 인상 적용될 거예요, 이번 달이 지나면. 자, 그러면 마지막 줍줍. 음, 에이 쓰리는 어, 육백십칠만 원 할인, 사백십팔만 원. 이게 사백이십만 원, 사천, 아, 사천백만 원에서 육백십만 원, 삼천오백. 요 가격 인상되고 개소세 인하 없어지면, 음, 백만 원에서 오르니까, 네, 마지막 재고입니다. 그리고 에이 포 같은 경우도 가격 인상 전 재고가 지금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만 있네. 오천팔백에서 팔백칠십만 원에서 사천구백 대, 사천구백만 원대가 되는 거죠. 요거 가격 인상되고 개소세 인상되면 오천만 원대가 된다. 그리고 에이 식스가 아무래도 많죠. 요거 꽈뚜로 프리 제외한, 어, 재고들은 가격 인상 전 재고. 예, 어, 가격 인상되니까 거의 팔천만 원 나오네. 에이 식스도 칠천육백에서 사십 티디, 티에프에스아이 프리미엄 칠천육백, 천사백만 원, 육천백. 지금 뭐 오 시리즈가 폭풍 할인을 하고 있지만 그거는 오이공아이, 음, 오이공아이 가격에 그래도 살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백삼십 마력인가요? 이백오십 마력인가요? 이백 마력이 넘어가죠.
오삼공 아이 스펙. 그리고 꽈트로 프리미엄은 가격 인상이 됐지만 인상된 재고만 있지만 천오백만 원 할인, 개소세 인하는 적용이 된다. 어우, 복잡해. 개소세 인하, 가격 인상. 아무튼 이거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십 티디아이는 칠천오백. 아마 이게 이십이 퍼센트 할인 디젤이, 음, 가솔린 한 십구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칠천오백에서 와, 디젤은 오천팔백만 원대가 되네요. 그러네. 사십 티디아이 디젤. 예, 어쨌든 사십이니까 뭐 가솔린이 더 비싸죠. 사십 티디아이 오천팔백만 원대. 오이삼디가 지금 오 시리즈가 할인이 한 천백, 예, 천이백 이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음, 오천팔백 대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에이식스도 지금 가솔린 프리미엄 그리고 디젤 프리미엄 요거 두 개만 가격 인상 전 재고, 개소세 인하 재고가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큐쓰리 같은 경우 가솔린 출시됐죠. 예, 오천육십칠, 오천오백, 오 퍼센트 지금 할인인데 이거 가솔린 한 십 퍼센트 할인 정도 나-, 올라가면 이제 완전 지금 어, 출시하자마자니까 오 퍼센트 정도 할인인데 가솔린 이거 십 퍼센트 넘어가면 이제 엑스원은 좀 잡지 않을까요? <laughs> 엑스원, 엑스원이 가격이 좀 비싸게 나와서 차는 좋더라고요. 타봤는데. 네, 큐쓰리가 가솔린이 진작에 나왔어야 되고 그러면 엑스원 수요를 많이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엑스원 수요. 네, 어, 가격 할인되면 이게 오천 십 퍼센트 한 사천 초반까지만 가도 기본형 기준으로 이게 승산이 있거든요. 지금 엑스원이 비싸기 때문에 큐쓰리 요 사이즈에서는 아우디가 에이쓰리, 에이포, 예, 큐쓰리 여기서는 비엠에 밀리지 않거든. <laughs> 예. 어, 디젤은 뭐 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예, 요것도 확인하시면 돼요. 이거 다 가격 인상 전 그리고 개소세 인하 적용. 요것도 다 가격 인상되고 개소세 인하 빠져버리면. 근데 요 큐쓰리 밑에 거는, 예, 가솔린은, 음, 가격 이-, 인상이 돼서 나온 거죠. 출시가 이번 달에 됐으니까. 음. 큐파이브 있습니다. 가솔린. 어, 기본형 가솔린. 이거는 제가 계속 몇 달째 말씀드리지만 엑스쓰리 지금 재고도 없고 이공아이 어, 이거 사야 된다고 <laughs> 말씀드렸죠. 할인도 별로 없고 그래서 마력도 훨씬 높고, 예, 엑스쓰리 안 밀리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이걸 사는 게 낫지. 기본형 봐. 지금 할인 천만 원 때리면 오천팔백 대네. 이거는 지금 엑스쓰리 이공아이 가-, 할인도 많이 없고 재고도 없지만, 음, 훨씬 더 싸게, 더 싸게, 더 마력 높고 승차감도 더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큐파이브. 가운데 그 내비게이션은 좀, 아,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근데 어쨌든 내 디스플레이. 예. 아, 그래도 가격 이거 사야 돼요. 엑스쓰리 아니에요. 이거 사야 됩니다. 꽈트로 프리미엄도 천백만 원 안에 육천사백. 스포트백이 있는데, 어, 칠천칠백에서 꽈트로 프리미엄으로 천백만 원 안에 육천오백 된다. 그래서 기본형 프리미엄도 지금 할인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 그래서 엑스쓰리 지금 사야 되는데 재고가 없다 하시는 분들 큐파이브 가셔도 괜찮습니다. 할인도 뭐 차도 괜찮고 차는 워낙 괜찮고 할인도 좋고, 큐쓰리는 지금 가솔린은 지금 기다려라. 디젤은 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있다. 에이식스는 지금 가솔린 프리미엄 그리고 디젤 프리미엄 가격 인상 전 마지막 재고가 있다.
그리고 에이포도 요거 딱 하나 있다. 요 트림으로 가격 인상전. 그리고 에이쓰리도 딱 요렇게 있다. 그래서 요 재고들이 끝나면 이제 개소세 인상이 되고 적용이 되고 인플레이션 가격이 적용이 돼서 구매하는 가격이 에이쓰리 기준으로도 백만 원이 훌쩍 넘어간다. 뭐 에이식스 이런 데가 막 이백만 원이 넘어갈 거다. 기존 할인을 유지한다고 해도. <gasps> 와, 마지막 기회네요, 진짜로. 예, 가격 인상 전, 개소세 인하 전, 아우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지금까지 아우디 칠월 최저가입니다. 아마 요 재고들은 음, 색상이 많이는 없을 거예요. 뭐 보니까 뭐 에이쓰리 같은 경우도 요거 딱 적용되는 게 색상 한 컬러 요 정도 있고, 요 차종마다 연결되는 딜러사가 다르기 때문에 멤버십 가입하고 문의주시면 바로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파구리 아우디 칠월 최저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